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이렇게 또 홀리 프레이저스 선교합창단 오셔서 또 음악회 해주셔가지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는 은혜가 임하는 귀한 시간 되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수고하신 우리 지휘자님, 한명수 지휘자님, 예, 너무 수고하셨고 또 우리 반주자님과 우리 단원들 너무 수고하셨는데 예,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하면서 우리가 격려의 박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안 잊어버리셨나 모르겠네. 할렐루야는 세 번 하면 하는 거 안 잊어버리셨죠? 예, 끝나는 마당에 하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예, 우리 교회에 이렇게 또 처음으로 오신 분도 있어요. 아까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손을 못 드셨는데, 예, 이제는 예수 믿고 천국 가는 복을 누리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또 우리 선교합창단에 선교하는 곳마다 또 농어촌 어려운 교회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선교하고 계시고 또 해외에 나가서 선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얼마나 귀한 분들인지 모르고요. 이분들이 돈 내고 <laughs> 선교합니다. 스스로 돈 내가지고. 예, 그런 귀한 분들이고 너무 감사드리고 또 가는 곳마다 구원의 역사가 크게 일어날 줄로 믿고요. 우리 선교합창단 위해서 홀리프레이저스 선교합창단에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많은 자들이 선교합창단을 통해서 천국 백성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요. 또 이렇게 와주신 우리 목사님, 사모님, 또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 타교회 분들, 또 이렇게 처음으로 우리 교회 오셔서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우리 서로에게 감사의 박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네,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홀리 프레이저스 선교 합창단을 통하여 음악회를 열게 하시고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선교 합창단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사 이적이 나타나게 하시고 복음의 확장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특별히 이 일을 감당하면서 조금 더 부족없도록 지혜와 영역을 칠 배나 더하여 주시고 조금 더 피곤치 않게 하시고 곤비치 않게 하옵시며 우리 한명수 지전과 온 단원들이 한마음만 뜻이 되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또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 많은 주관의 영을 살리는 일에 크게 쓰임받는 삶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우리 모든 성도들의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들로 크게 쓰임받게 하시고 아직도 예수 믿지 않고 있는 분들에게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 믿고 천국 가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특별히 질병이 고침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근심 걱정이 떠나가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게 하옵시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 성령으로 충만한 삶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사 이적을 체험하게 하시되 귀신의 역사, 흑암의 권세가 떠나가는 은혜가 있게 하옵시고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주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부족한 종이 부족하오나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흑암의 권세는 떠나갈지어다. 모든 질병도 떠나갈지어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승리하는 삶이요 복된 삶이요 성령님으로 충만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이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아, 이제 모든 순서를 마쳤습니다. 아, 이제 가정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돌아가는데 우리가 음악을 싹 들려드릴게요. 춤추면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쉬워요, 아쉬워요, 다시 한번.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그 사진 찍을 거니까 잠깐 서 계세요. 네, 우리가 또 요거 말고 권사님도 오셔야지, 권사님도. 권사님 빨리 오세요. 모든 스태프는 다 오시고.
아, 여기 계속 살고 싶다.
어, 우리 은지 빨리 와야지, 빨리 와, 일로.
계속 살고 싶어.
다 오신 거.
빨리 와.
네, 또 봐요.
은지가 목사님 두 분 사이에 한번, 예.
나는 스파이걸이다.
자, 우리 권사님 저쪽에. 하나, 둘, 셋 해주세요.
네. 여기 가르마신 분은 이쪽으로 가시죠. 예, 이쪽으로 가시죠. 저, 예, 거, 아니요, 이 사이, 예. 저 전체적으로 조금만, 한 걸음만 이쪽으로 살짝만. 네, 됐습니다.
원하스.
손 좀 내려봐. 얼굴 다 가리잖아.
가려도 괜찮아요.
자, 찍을게요.
경련 일어나요.